Hi there, everyone. Happy to meet you again online class. I'm your English teacher 민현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온라인에서 또 한 주를 같이 열심히 공부하시기를 바라면서 시간은 금입니다. 빨리 수업을 시작할게요. 오늘 같이 공부할 표현은 뭐니 뭐니 해도 money입니다. Money는 돈이죠. 돈에 관련된 표현 중에서 미국에서 사용하는 money에 관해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외국 여행 시 꼭 알고 준비하셔야 될 필수적인 지식과 정보가 되겠습니다. 우선 money의 종류는 동전과 지폐 그리고 수표가 있겠죠. 동전을 영어로 coin이라고 합니다. C-O-I-N, coin, coin. 요즘 그 코인 노래방이 대세인데요. 코로나를 전파하는 곳으로도 요즘 유명합니다. 가시면 안 돼요. 코인 노래방이란 동전 노래방이란 뜻으로 코인이라는 말을 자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지폐입니다. 지폐를 영어로 bill 그래요. Bill, bill. 우리끼리 있을 때는 bill. 영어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bill, bill, B-I-L-L, bill입니다. 같은 뜻으로 note라는 단어도 지폐의 뜻이 있어요. 우리는 노트는 공책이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데 지폐라는 표현의 의미도 있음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수표는 check라고 합니다. 영어로. 우리나라에서는 이 체크라는 말을 어디서 쓰냐면은 그 현금 카드 있잖아요. 현금 카드를 체크카드라고 쓰는데 약간의 모순이죠. 원래 미국에서 만들어진 체크카드는 수표를 현금처럼 쓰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체크라는 말이 들어갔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오로지 그 실질적인 개념만 받아들여서 이 현금을 직불한다라는 의미로 쓰고 있는 것이죠. 뭐 아무튼 한국에서 체크카드는 현금 직불카드의 의미고요. 우리가 공부하는 영어 책에서의 이 체크는 수표의 뜻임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화폐 단위를 볼게요. 한국의 화폐 단위는 원이죠. W-O-N, won.
금액이 앞에 붙으면 원을 뒤에다 붙이고요. 기호 표시로 쓴 원을 붙이면 이 원은 숫자 앞에 쓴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의 지폐단위 달러죠. 당연히. 쓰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숫자 뒤에다가 달러를 쓰시고 기호 표시를 쓰게 되면 숫자는 그 뒤로 갑니다. 동전부터 좀 구체적으로 좀 알아볼까요? 미국의 동전은 6개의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동전도 종류가 많잖아요. 1원, 5원, 10원, 100원, 500원 이런 것처럼 미국도요, 1센트라는 단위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1센트, 조그맣죠? 원래 이제 1센트라고도 하고 1페니라고 합니다. 라고도 해요. 1 penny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학교에서 받으신 학습자료 프린트에 오타가 있으실 거예요. 그 페니 옆에 쓴 센트라고 쓴 걸 penny라고 바꿔주세요. 저도 사람인지라 틀릴 수도 있사오니 넓은 용서를 부탁드립니다. 자, 1센트, 1페니, 1 cent, 1 penny 위에가 5센트입니다. 5 cent인데요. 이게 니켈이라는 이 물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니켈 또는 니클이라고도 불러요. 그 위에가 10센트짜리입니다. 10 cents라고 하는데 10센트짜리는 다른 말로 dime이라고도 해요. D-I-M-E. dime 그러면 10센트를 얘기를 합니다. 그 위에 우리나라 100원짜리 동전하고 크기가 거의 비슷한 것이 바로 25센트입니다. 25 cents, 다른 말로 quarter라고도 부릅니다. Quarter, 그래서 quarter 또는 quarter, quarter 그러면 25센트짜리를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50센트짜리가 있는데 이건 우리나라의 500원 크기하고 또 단위가 또 거의 똑같죠. 50센트는 1달러의 반이기 때문에 half라는 단어를 써요. H-A-L-F, half. Half라는 말은 절반이란 뜻이고요. 뒤에 달러가 붙으면 half dollars, half 달러, half 달러 그러면 네, 이 50센트 절반의 달러다 이겁니다. 1달러의 절반은 50센트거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거의 미국에서는 보기가 힘든 동전인데 실제로 존재하긴 합니다. 100센트에 100 cents, 네, 1달러라고도 부르죠. 그러니까 1달러 지폐짜리가 있고요.
100센트짜리 동전이 존재하긴 합니다. 그런데 거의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100센트짜리는 아마 구하기 힘드실 거예요. 혹시 있으신 분은 저한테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경이라도 하게. 자, 여기까지 미국의 동전의 종류는 총 6가지, 우리보다 한 개가 더 많네요. 예, 1 cent, 1 penny, 5 cent, nickel, 10 cent, dime, 25 cent, quarter, half dollar, 50센트, half dollar, 50 cent라고도 하고요. 100 cent, 1 dollar, 100 cent라고 합니다. 자, 뭐 어쨌든 뭐 영어 표현이 좀 어려우실 수는 있습니다만 여기 사진들을 잘 보시고요. 사진들을 보면서 이건 1센트, 요건 5센트, 요건 10센트, 조그맣죠, 10센트짜리가. 그 다음에 100원짜리하고 똑같으니까 25센트, 500원짜리만한 것이 50센트, 그거보다 더 큰 게 100센트다 라고 해서 사실 영어보다는 그냥 한국말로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사진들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지폐로 넘어갑니다. Bill이죠, bill. 네, 지폐는요, 총 6개의 종류가 있는데 우리는 1,000원, 5,000원, 10,000원, 50,000원. 네, 이렇게 네 가지의 종류밖에 없잖아요. 그럼 미국의 지폐는 6가지라고 그랬으니까 두 개가 더 많네요. 2달러부터 보겠습니다. 자, 1달러인데요. 1달러는 미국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지폐이고요. 한국의 1,000원권과 같은 화폐입니다. 이 앞면의 디자인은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2달러 보실게요. $2. 2달러는요, 미국의 3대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 2달러가요, 발행 비용이 1달러보다 더 비싸서요, 잘 발행을 안 합니다. 그래서 무척 귀한 지폐이고, 게다가 미국의 그 옛날 영화배우 그레이스 켈리라는 여배우가 프랭크 시나트라로부터 2달러 지폐를 선물 받은 후 모나코의 왕비가 되면서 행운의 지폐가 되었습니다.
뭐 꼭 2달러라기 때문에 모나코의 왕비가 됐다기보다는요. 이 너무나도 위대하고 자기가 존경했던 배우로부터 선물 받은 2달러를 소중히 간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러더니 이제 행운이 자꾸 찾아오고 결국에는 이 한 국가의 왕비가 되었다라는 거죠. 이 작은 금액의 지폐이지만 행운을 전한다는 좋은 의미로 이 유통보다는 소장이 많습니다. 혹시 오늘 공부하신 달러 중에 2달러 지폐를 구하실 수 있다면 쓰지 마시고요. 잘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자, 많이 보셨던 분이죠? 5달러입니다. 5달러는 링컨 대통령의 초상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5달러입니다. $5. 자, 잘 모르시겠죠? 10달러인데요. 미국 건국의 아버지 중 한 명으로 이 조지 워싱턴 대통령 정부 시절에 재무장관이었던 알렉산더 해밀턴의 초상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네, 이 사람이 이제 미국 경제에 큰 이바지를 했기 때문에 돈에 자신의 초상화가 그려졌던 거죠. 자, 그 다음엔 20달러입니다. 20달러는 한국에 2만원권이 없잖아요. 그냥 만원, 뭐, 그 다음에 5만원 이렇게 올라가는데 2만원권이 없는데 미국에는 있습니다. 이 20달러가 그런 건데 아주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제7대 대통령이었던 앤드류 잭슨입니다. 네. 이 나라 사람들은 참 대통령들을 돈에다 새겨놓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50달러입니다. $50. 한국의 5만원권 같은 건데요. 미국의 제18대 대통령인 율리시스 그랜트의 초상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마지막 100달러입니다. $100. 미국에서 가장 큰 단위이고요. 한국의 10만원권과 비슷한 단위의 지폐입니다. 아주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지폐에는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벤자민 프랭클린의 초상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곧 10만원권 현금이 나온다고 하는데 김구 선생님의 초상화가 유력하다고 하죠. 자, 이 100달러는요, 우리 돈으로 약 10만원이니까요. 이 100달러를 잘 기억해 두셨으면 합니다. 혹시 자녀분들에게요, 용돈을 달라고 하실 때나 뭐 그럴 때, 예, 나 10만원만 다오 하시면 분위기 별로 안 좋아집니다. 예, 그럴 땐, 난 100달러 정도가 필요한데 그걸 한국 돈으로 좀 다오 이러면 이제 분위기가 아주 좋아집니다. 어디서든지 영어 공부하신 티를 내주세요.
자, 여기까지 뭐니 뭐니 해도 money에 관한 표현을 미국의 코인과 달러를 통해 알아봤습니다. 사실 오늘은 영어 공부라기보다는요, 일반 상식이고 중요한 정보라고 해서 기억해 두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여러 가지 내용들을 공부하시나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 번 돌려서 들으시고요. 미국의 돈에 대해서 상식처럼 알고 계셨다가 나중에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온라인에서 뵙겠습니다. Have a nice day. Have a happy day. Bye bye. Thank you.